할미꽃 참 일찍 세상 구경을 하고 있네요. 봄 가뭄으로 요즘에 저 남쪽 지방에서는 수돗물 공급도 며칠에 한 번씩 준다고 하는데 아직 이곳 대전 지방에는 그렇진 않지만 정말 가뭄이 굉장히 심하네요. 낙엽 밟는 소리가 바스라 바스라. 오늘 산행에서는 도라지가 나를 반겨주려나 아니면 하수오가 나를 반겨주려나. 희망을 품고 한 걸음 한 걸음 찾아봅니다. 진짜 덥다 소리가 나오네요. 벌써 덥다 소리가 나와요. 근데 야가 끊어졌는데 하수오 싹대 맞기는 맞아요. 어디서 끊어진지를 알아야지. 산짐승들이 지나다가 다리에 걸려서 이렇게 끊어지면은 찾기도 어렵더라고요. 자, 포기하고 주변을 더 찾아봅니다. 드디어 하수오 싹대를 발견했습니다. 예. 내려가서 싹대를 보아. 오래 묵은 것 같으네요. 이 정도면.
내두를 보니 목질화가 잘 되어 있고 오래 묵은 것 같습니다. 싹대 3개가 범상치 않네요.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옆에를 파니까 이 옆으로 중간 부분이 약통이 보입니다. 좋습니다. 잘못하다간 곡괭이로 찍힐 뻔했습니다. 하수오 향이 아주 끊어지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서 합니다. 이건 소나무 뿌리고 그래서 잘랐어. 하나 잘라졌는데, 이 소나무 뿌리야 이거는. 옆에 나무들이 있어서 나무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 있으니까 뿌리가 또 있어. 나무 뿌리가.
나무 뿌리가 또 있어요. 나무 뿌리에 치여서 이쁘게 뻗지는 못했을 것 같네. 나무 뿌리 때문에 힘드네요. 여기가 한 1m도 넘을 것 같으네요. 이 잔뿌리가 끝까지 캐봤는데, 이따 다 캐서 보여드릴게요. 몸통에 약통에 빵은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잔뿌리가 끝까지 캐봤는데, 1m도 넘을 것 같아요. 안으로 들어갈수록 이 빵이 진짜 형성이 잘 되어 있네요. 진짜 대물도 이런 대물 처음 보네요. 이게 내도. 아유, 드디어 했습니다. 드디어 다 성공했습니다. 아유, 이렇게 드러납니다. 한 1km 가까이 나가겠네요. 구덩이 판 것도 한 1m 가까이 되는데, 이거 메꾸는 것도 또 일이네. 메꿔줘야죠.
제법 곡괭이 자루보다 훨씬 더 크죠. 아주 대물입니다. 1m도 넘어요. 1m도 넘어. 이야, 이렇게 귀한 하수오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은 약에 쓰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산행 끝마치고 하산하겠습니다. 유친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도는 잘라서 또 이렇게 심어줍니다.